홍경은? 갔다고?
먼저 앞에 가서 앞에 가서.
가시죠.
고! 기침하면 안 돼, 기침.
<laughs> 어, 잘 탄다, 성균. 성균아, 이왕 타는 거 골로 타보지? 아이고, 미끄럽네. 잠깐, 잠깐, 홍, 재영이 형 데리고. 재영이 형 데리고.
다 같이 가요.
요 앞에 누가 갔어?
홍기요. 갔다면서요?
재영이 형이 길을 몰라. 여기 있어요. 박재영. 아씨, 괜히 뒤에 타가.
왜요?
<laughs> 아, 빨리 와. 가. 고!
무한이는요?
제일 뒤에 재영이 형이야.
고, 고, 고!
고!
기침하면 안 되고, 밀어, 밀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밀어, 밀어, 밀어. 기침하면 안 돼요. 머리 주면 고타.
브레이크 한 개만 잡는 거 맞나?
브레이크 한 개만 잡는 거 맞냐고. 왜 글로 타지?
어, 미끄러우니까 마지막에.
점프, 점프, 점프.
자, 조심.
아, 캠핑족! 박재영! 박재영, 여기! 이쪽이야! 아. 이거 조금, 조금 쏴야 되는데.